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2024년 5월 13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20장 24절에서 42절, 주제 울며 헤어지는 요나단과 다윗. 못된 인간의 장난은 요나단과 다윗의 아름다운 우정을 더 이상 나누지 못하도록 만들고 맙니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고자 굳게 결심한 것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두 사람은 울며 헤어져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우정은 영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그 자손들 사이에 영원히 계시기 때문입니다. 첫째, 노를 바라는 사울. 사울 왕은 신하들과 식사 시간에 다윗을 죽일 계획을 세웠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요나단의 도움으로 다윗을 죽일 기회를 놓친 사울은 몹시 화가 났습니다. 요나단에게 온갖 욕설을 다 퍼부어댑니다. 사울은 다윗이 살아있는 한 자기와 자기 아들이 왕권이 유지되지 못함을 크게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요나단은 다윗의 무죄함을 다시 변명하다가 부친이 던진 창에 맞아 죽을 뻔까지 했습니다. 슬퍼하는 요나단. 요나단은 심히 노하여 식사 자리를 떠났습니다. 아버지가 자기를 죽이려 한 사실이 슬픈 것이 아니라 무죄한 다윗을 죽이려고 한 사랑하는 다윗을 욕되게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피차 입맞추고 울며 헤어지는 친구들. 요나단은 약속했던 대로 다윗에게 사울의 본심을 신호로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은밀히 만나 부득불 이별의 정을 나누어야 했습니다. 망명의 길을 떠나야 할 다윗은 땅에 엎드려 세 번 절하고 요나단과 입을 맞추고 둘이 같이 울었습니다. 다윗은 더욱 심하게 울었습니다. 두 사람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영원한 약속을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너와 나 사이에 계시고 내 자손과 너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비록 몸은 헤어지지만 하나님께서 그들과 그들의 자손 사이에 영원히 함께 계심을 믿고 떠납니다. 순간과 찰나에 사는 이기적이고 개인주의의 현대인들은 이해하지도 못할 이들의 숭고한 우정과 신앙은 참으로 눈물겹게 아름답습니다. 말씀으로 기도하기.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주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